이거 창치즈 마카롱.
소금, 후추, 고춧가루. 자, 이거 좀 뜯어줄래? 언니가 바지락 술찜을 담당해. 할 수 있겠어?
언니가 말로 안 지금 대충 알려준 거야?
일단 <clears throat> 이거 마늘이랑 파랑 올리브유 넣고 기름을 내. 파마늘, 기름, 파기름 낸 다음에 그 다음에 바지락을 빡빡 씻은 바지락을 넣어.
아, 지금 여기서 씻어야 되는 거잖아. 어.
겉에 불순물 다 씻고 그 다음에 와인 한 컵.
어, 어, 어. 완전 한 컵. 어.
근데 완전 잠길 정도 말고 자작할 정도, 반 잠길 정도.
어, 어.
한 다음에 물 조금 넣고 해가지고 거의 한 반 정도만 잠기게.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소금 좀 넣고 조금만 넣고 그 다음에 뚜껑 닫아.
음.
그 다음에 이제 꽁꽁 입 열잖아. 그럼 이제 청양고추 부어.
어.
끝.
끝. 오케이.
근데 빠글빠글 해가지고 이렇게 졸여. 근데 그치? 쉽지? 그래? 언니 이거 남았어. 베이컨 더해?
어? 이거 많이 해.
뭐야 이거 다 해?
다 먹, 너무 많나? 다 먹어. 그렇지.
보면 되나?
빠라빠라. 빠라빠라.
마늘이랑 파스타 기름에
짠. 이거 먹으면 되지. 진짜 집에서 먹는 건 건더기가 대박이다.
풀잼스.
음.
조금 좀 넣었어?
안 넣는데.
먹어봐. 먹어보고 친구 한번 먹어.
구운다, 구운다. 나 이거 다 입고 나 얘 탁 치웠거든.
나 아까 언니 나오는 거, 언니 얼굴 나온 거 해야지. 이게 언프리티 노래였어?
그러니까 나도 보고 이번에 검색해서 알았어. 나 내 기억에는 가물가물한데 언프리티 노래였나 봐. 걔 지민이.
그래? 아닌 것 같은데. 엄청 옛날 노래 같은데? 아, 역시 바스크치즈케이크 먹고 딱 바로 커피를 마셔줘야 돼.
음, 어, 헐.
바로 커피 마셔. 바로 커피 마셔. 커피는 이게 먹어야지 그때와 갑자기 100배가 돼 맛이.
야, 너무 맛있어.
근데 이거 집에서 만들 수 있대.
이건 다 웬만하면 다 맛있게 만드는 건가? 뭐 선물 교환해볼까? 그거 찍을 거지.
아, 맞다.
음. 우와, 이거 표지가 어,
이게 약간 그걸로 원래 1권, 2권이 나눠져서 일반 책처럼 나오는데 이거 합본이거든?
어.
그래서 더 이렇게 연말 특집처럼 나온 거야.
나 안 그래도 이거를 살까 말까 살까 말까 살까 말까 살까 말까 너무 대중적인가 살까 말까 살까 살까 말까.
이 책?
어, 이 책이 유명하잖아 지금.
응, 뭐 베스트셀러 거의 위에 있더라.
어, 베스트셀러 있는데 또 너무 유명하면 약간 읽기 싫거든. 뭔지 알아?
나도 알아. 약간 홍대병 있어가지고 나도.
어. 이게 약간 내가 너무 좋아하는 느낌이긴 한데 너무 유명하니까 살까 말까 살까 말까 살까 말까 갈 때마다 발견 살까 말까 살까 말까 맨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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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던 거거든. 근데 누가 사주면 또 읽지. 음.
근데 1, 2권 합본이니까 더 좋을 거야.
오, 그래 이거 2편까지 있어.
응, 합본이야.
오.
그래서 더 비싸지.
근데 표지가 양장본이니까 원래는 양장본 아니잖아.
응, 그냥 일반 책이야.
어. 나는 옛날에 너한테 들은 말이 나에게 힌트가 돼서 그 힌트를 갖고 산 거야.
뭐지?
나한테 힌트를, 그러니까 옛날에 그냥 이런 우리 선물 교환식 하겠다고 뭐 이게 계획하기도 전에 네가 힌트를 줬던 게 있었어.
자,
잠옷?
어.
오.
<laughs> 네가 그때 한 번 힌트 줬잖아.
잠옷 사고 싶다고 했던.
음. 아니, 그때 잠옷 사고 싶다 얘기했던 게 생각나지.
그걸로 사계절을 먹어.
응. 거의 뭐 봄, 이거 초여름까지 입을 수 있고 가을도 수 있고. 겨울에도 그런 거 싶지 않은 집에서 입잖아. 아빠는 이 정도 얇기로 맨날 사계절 나잖아. 여름 빼고.
좀 맛있네. 얘 좋아하는 쫀득한 포크 스타일.
근데
누텔라 크림치즈.
음, 우와, 음,
내가 좋아하는 그 포크 스타일 이런 거 같아. 근데 좀 녹았다.
뭐야? 음,
맛있다.
뭐하니 짜네? 이거랑 이거랑.
생각이 없잖아.
음,
그러면
음.